Nostalgia, you're an echo in my head. Oh, nostalgia, like a symphony of our memories. Oh, nostalgia, don't you ever slip away. Oh, nostalgia, like a symphony of our memories. Oh. Like a symphony of our memories. Oh, what if they
성공했어요? 어? 성공했어요? 아, 아. 어, 너 어땠어요?
실패했어요. 두 번째까지 스키 성공하고. 성공했어요? 몇몇 탔어요?
스키 실패. 어, 삼 라, 삼 라 이십사 칼.
봐라.
나머지 이십 칼 이상은 탔는데, 숨은 타는데 옆에서 으아!
아, 진짜로.
으아!
<laughs>
으아! 힘이 남는다는 거거든. 그렇게 어, 소리가 난다는 거는 힘이 남는다는 거야.
말을 한다는 게. 마지막에 사십팔 초에 놓던데요?
스키를? <laughs> 말이 안 된다 진짜. 뭐 스키 스키 선수였나?
<laughs> 네.
크로스컨트리? 유산소 머신 자신 있다. 그러면 오전 아홉 시 라임라이트로 오십시오. 팔미 코치님과 함께.
오늘 실패한 이유 알았다. Lazy strips 안 했네.
아, 그거 까먹었어.
그랬으면 성공했는데.
지금 잠깐 판매가 지금 잠깐 문제가 생겨가지고 잠깐 링크를 지금 내렸거든요. 또 다시 나오면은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신에 오늘 낀 게 에어웨이브. 근데 요거 링크를 또 새로 받아가지고 십 퍼센트 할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샤워하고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크로스컨트리 선수님.
어디?
<laughs> 아니, 마지막에 이거 소리 어떻게 낸 거예요?
나? 왜?
스키 탈 때.
으아. 으아.
와, 와, 그, 와,
이천이백 원 당겼는데?
와.
힘이 남았어요 마지막에.
쉬었지 뭐.
<laughs> 우리 더벅머리야, 더벅머리.
지금 고민해, 고민 중이었거든요.
메이플 스토리 그 초보자 그 알지?
길러볼까 짧게 칠까 진짜 고민 계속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민섭이가 다음 주 월요일에 군대를 갑니다, 드디어. 그래서 머리를 제가 여기서 밀었던 것처럼 밀려고 하는데 내일 한번 제가 머리 미는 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부터 이렇게 밀어야지. 어. 김치 시즈닝 진짜 맛있네. 이게 이거 없으면 못 먹겠어, 맨밥은.
곱창김. 어제 유튜브 보다가 밸런스게임 하나 봤는데 일단 이 남사친 여사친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있다?
아, 근데 이게 기준이 좀 애매하긴 해.
진짜 같이 샤워 가능하면 남자친 여자친 인정. <laughs>
가족이랑도 같이 안 씻잖아.
어? 맞는 말이네.
<laughs> 절대 해결되지 않은 논쟁인 것 같은데 이거는. 그러니까 있을 수는 있는데 둘이서 어디까지 할 수 있냐 그게 문제지.
음. 아, 일단은 밥,
밥 먹을 수 있어.
커피, 산책.
먹을 수 있지. 할 수 있지.
산책하다 보니 영화관이 보여서 영화관.
아, 갑자기 영화관에 왜 가 갑자기.
그러면 밥 먹다가 맥주,
맥주까지는 난 먹을 수 있다고 봐.
소맥.
<laughs> 둘이서 진하게 한 잔은 안 돼.
가볍게 소맥은 괜찮아요?
음. 아, 소맥은 좀 그래.
<laughs>
맥주는 괜찮아. 내가 어제 본 건 그거였어. 그러니까 이성 간에 너 진짜 귀엽다 라는 말을 쓰는 건 호감이다 아니다.
아니, 그 진짜 친한 여사친들 생각하면 약간 좀 역겹 <laughs> 역겹잖아요. 역겹다는 생각이.
그치, 그게 진짜 여사친이지.
네.
호감이다.
싹호감.
귀엽다는 거는 호감인 것 같아. 귀엽다는 말 안 하는데 할 일이 없지 다른 여자한테.
너 진짜 착하다 이런.
그거는 괜찮지. 너 진짜 착하게 생겼다. <laughs> 고백은 확신이 들 때 하는 편이야 아니면 그 전에 하는 편?
그죠.
그 전에? <laughs>
왜냐면 사귀고 나서 좀 다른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살다 보면 확인해야죠. 그러니까 사귀 사귀 전에 막 엄청 이렇게 착한 것 같다가도 막상 사귀고 좀 좀만 지나면 바로 변하는 사람 많잖아요. 너무 정들기 전에 차라리 빨리 사귀고 빨리 확인하고.
그래서 빨리 사귄다. 빨리 헤어진다. 음.
주변에 친구들 보면은 그런 사람 만나는 사람도 꽤 있어서 그거 보고 아 그냥 좀 괜찮다 싶으면 한번 빨리 만나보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 나쁘지 않다 하고 사실 그렇게 살아보진 못했어요.
음.
<laughs> 생각만.
그러니까 친구들 얘기지?
예, 네, 친구들 생각만.
친구들 얘기. 친구들 얘기랍니다 이거를. 본인 얘기 아니고.
커트.
<laughs>
<laughs> 여자친구가 구독했을걸요?
아 진짜? 안녕하세요.
<laughs> 남자 아이돌의 좋아요 누른 거 보면 괜찮다 안 괜찮다.
괜찮은데? 그럼 나도 눌러, 눌러가지고.
저 사실 눌렀어요.
<laughs>
<laughs> 어떤 연예인이 제일 좋아요 요즘?
프로미스 나인.
음, 전 요즘 오해원.
아, 좋지.
아, 오해원 진짜 오해원 검색. 오해원 못 보셨어? 뭘 봤어? <laughs>
음.
좋아? <clears throat> 이제 밥 먹고 오후 운동 하겠습니다. 어, 하기 전에 대표님께서 반바지를 주셨거든요. 어, 이번에 라임라이트 어패럴에서 새로 나온 반바지 요거랑 그다음에 이렇게 세 개를 받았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다 안에 이렇게 라이너가 있는 거라서 색깔도 다양하니까 오늘 입고 한번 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제 사이즈는 미디움입니다. 미디움. 지금 체인스쿼트를 하고 있고 올라올 때 빠르게 올라오는 거에 집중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체인이 바닥에 있다 보니까 내려갈 때는 가벼워지고 올라올 때는 점점 무거워지는 그런 원리입니다. 여러분 다음 날이고요. 오늘 또 그날이 왔습니다. 오늘 민섭이가 머리를 미는 날이 왔고요. 저도 여기서 밀었잖아요, 바리깡. 어, 네, 지문 코치님이 남긴 거 오늘 이제 회원님들이랑 같이 머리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어요?
Let's go. Let's go. Let's go.
아, 같이 같이 해.
아, 러브버그.
구 밀리미터. 자, 한번 밀고 그 다음에 지금 소감 한마디만 말씀해 주세요. 지금 소감.
논산 들어와.
어디부터 해요?
아, 진짜 해?
가운데. 아,
아, 잠깐만. 앞머리 남겨주면 안 돼요? 아, 씨.
긴장한다.
와, 벌써 빡빡이었어요.
가자 이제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고생하셨습니다.
어, 길다 머리.
어머니 놀라시겠다.
자, 그만 그만. 끝 끝.
아, 근데 이쁘다. 어떡해. 어,
자, 한 번씩 해보세요.
잘 한 번씩 해보세요, 뭐야? 저 줄 저, 저, 저 왼쪽 하겠습니다.
지금 약간 지드래곤 같은데, 지드래곤?
현타 왔다, 현타 왔다. 아니야?
어.
어, 시원하겠다, 머리. 주영아 힘 팍 주면
꾹, 꾹 눌러서 해야 돼, 꾹 눌러서.
아, 유명한 자들은 다르네.
나머지는 이제 셀프로.
뒷머리 남기자.
괜찮아. 가면은 다 빡빡이야.
어, 맞아, 머리.
안녕하세요, 카드입니다.
마지막으로 라임라이트 식구분들한테 한마디.
어, 육 개월 동안 같이 운동하셔서 감사합니다.
아, 마음 아파.
휴가 때마다 올게요.
오케이. 아, 진짜 군인 같아. 자, 마지막.
다시 경례하시죠. 경례하시죠, 경례.
이렇게 동영상 찍었고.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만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군대에 있으면은 중국 음식이 진짜 그렇게 먹고 싶거든요. 뭐 햄버거 이런 거. 저희가 먹고 싶어서 가는 거 아니고요. 어, 민섭이가 먹고 싶다 해서 가는 겁니다. 맛있게 먹자.
아, 맛있게 먹자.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아, 이거 맛집인데?
진짜 맛있어. 짬뽕 먹어봤어요?
아니요.
짬뽕 먹어. 짬뽕 맛있어.
아직 안 먹어봤어, 아무것도.
맛있어.
이거 맛있을 것 같아. 근데 그 훈련소에서 통화하게 되잖아요.
네.
그때 안 울었어요? 한 일 분?
그냥.
음, collect call로 하면은 이제 삐 소리 후 상대방을 확인하세요 한단 말이에요. 삐 하고 엄마 하면은 어 시영이야 시영이야 하면은 어. 안, 안 우는 척. 어 나야.
근데 엄마 하는 순간 딱
<laughs> 잘 지내고 있지 하면서.
나 그때 시켜.
잘 가고.
천국의 시계는 시간이 흐른다.
거꾸로 오른다. 누가 나오면 놀러 오고. 다치지 말고.
가요. 놀러 와요, 휴가 나오면. 가요. 안녕 민석. 잘 가.